둘, 셋, 넷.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야, 뚜껑 열어놓고.
뚜껑 열어놨어야죠.
와, 지금 눈물 쏙 들어갔어 지금.
감동 파괴자.
아, 좋아 좋아. 방송인이네. 아, 야.
몇 번 해봤다고 이거.
왜 이게 인생 노래야?
힘들 때 이거 부르면 진짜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생각도 계속 들게 하고 네, 하나님 내 편인 것 같은 생각이 자꾸만 들어서 위로되는 노래 같아요. 찬양 같아요.
우리 또 옛날 우리 위로송 중에 그 뭐지? 당신이 힘들다는 건 소리엘 노래 알아요. 이게 쉬운데.
뭐지? 키가 뭐였더라?
G?
G밖에 모르잖아요.
아닌데? A도 알고 B도 알고 C도 알고 다 알거든? 바보로 하나.
하늘 한번 갔다 오더니까.
나랑 친하냐?
아니 코드요.
어? 코드 다 안다고. 참네. 목사님, 예슬이가 나 개무지 잠깐 돌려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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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쳐줘봐.
C chord, D chord, E chord. 어? 야, 어? 아무것도 두려워 마라. 야, 진짜.
<laughs> 쳐주세요, 쳐주세요.
어? 야, 어? 내가 딱 너를 위해 두 마디만 내가 쳐줘 볼게요. 어딨어?
여기요.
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오!
주 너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잘하신다.
잘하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
김건모로.
뭐?
김건모!
김건모?
진짜 대박.
내 맘이 힘에 겨워 안 된대. 잘 <laughs> 지칠지라 밥 한 번 못 사주고 그대를 <laughs>
확실합니다. 하늘 마약을 친 게 확실합니다.
하늘 갔다 오시더니.
주님은 바비킴이 지금 목소리는
헤로인.
네.
바비킴이야.
헤로인, 헤로인.
주님은 나의
하늘을 함부로 올려보내면 안 될 것 같아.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이게 뭐라고요?
<laughs> 바비킴.
바비킴.
<laughs>
이거 할까? 예수 아름다우셔? 응?
이거 명곡이지.
명작인데.
우리 예슬이 모르겠지만.